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오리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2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1, 2, 눌러. 오늘의 부담놀이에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이다. 괄호 안에 센스있고 재밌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laughs> 고양이들, 꾹순이 꾹냥이 아시죠 여러분들? 꾹순이 꾹냥이의 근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저번 시간에 어떤 걸 했습니까? 제가 꾹냥이 꾹순이에게 아주 재밌는 장난감들 여러 가지를 사가지고 이렇게 제공했더니 그냥 재밌게 갖고 놀았죠? <laughs> 덩달아 저도 신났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오늘은 이렇게 앞에 보이는 간식이에요 여러분들. 고양이 간식인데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왔는데 오늘은 이 간식을 줘가지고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간식을 안 주니까는 제가 뭘 먹거나 하면은 이제 막 책상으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여기로 올라와가지고 막 이제 훔쳐먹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는 이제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가지를 사왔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국내 생산 캐퓨어 미니 스틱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조그맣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굉장히 말랑말랑 말랑해서 기분 좋아. 잡소리 집어치우고요. 굉장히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저희 꾹냥이 꾹순이가 애기잖아요. 애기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씹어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참치와 닭고기라고 해가지고 이거 되게 약간 죽 같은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약간 본죽 느낌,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여기 아래는 뭐 칼슘도 들었고 아미노산, 뭐 지방도 들었고 칼슘 막 여러 가지 들어있기 때문에 애들 건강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참치하고 닭고기는 저도 요즘 잘 못 먹는데 이 친구도 오늘 입 호강하게 생겼네. <laughs> 그 다음에 해피 투게더 해가지고 맛있어요 이렇게 적혀있는데 관절에 좋은 치킨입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살짝 딱딱한 것 같은데 좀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줘봐야 할 텐데 여기에는 막 비타민 E, 미네랄, 칼슘, 뭐 영양소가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애들한테 좋다고 합니다. 여기 새끼 강아지도 있고 여기 새끼 고양이도 있기 때문에 이게 새끼한테 줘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Temptation 해가지고 풍부한 해산물 맛. 와, 오늘 해산물까지 먹여도록 하겠습니다. 해산물 맛이어가지고 고양이는 역시 떠오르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고양이는 생선입니다. 고로 이걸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친구는 그냥 사료로 먹여도 된대요. 그만큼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과자, 이 그림 보시면 여러분들 약간 과자 같지 않아요? 초코 과자? 어우, 이것도 맛있게 생겼어.
자, 그럼 이 친구들한테 이제 이 간식, 이 맛 좋은 간식, 이 아주 맛있는 간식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는 이제 호강했어. 이 맛있는 거 해산물 맛도 있고, 막, 참치하고 닭고기도 있고, 장난 아니야. 자, 출발! 자, 일단 첫 번째는 국내 생산 캣퓨어 미니 스틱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꾹냥이 꾹순이 모이세요. 꾹냥이 꾹순이 모이세요, 제발! 어디서 뭐하고 있는 거? 꾹순이는 지금 변을 보는 중이고요. 꾹냥아, 간식 먹기 싫어? <laughs> 그래, 그렇게 강하게 커줘라. 건강해라, 꾹순아. 아니, 꾹꾹돌아. 아닌데? 꾹냥아. 열심히 변을 묻고 있는 꾹순이입니다. 참 깨끗해. 고양이들은 변을 싸고 그 다음에 저 모래로다가 그냥 묻어버립니다. 진짜 깔끔깔끔합니다. 그렇게 저렇게 다 묻고 나면 나오고. 깔끔한 꾹순이. 뜯으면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걸 올 겁니다. 오, 벌써 왔어. 자, 꾹순아. 꾹순아. <laughs> 야, 제발 이거 좀 먹어줘. 이거 영상 올려야 된단 말이야. 강제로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맡았어. 냄새 맡았어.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냄새 맡았나 봐요. 어디서 이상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오, 갈색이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짜가지고. 오, 완전 좋아해. 아파. 야, 살살 먹어. 형, 손 아프다 말이야. 천천히, 천천히. 헐, 여러분들. 오, 엄청 세게 물려서 어떻게 이거. 아. 여러분들 특단의 조치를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무장갑을 껴줘야 되겠네요. 얘네들이 무는 건 아닌데 이게 자기가 가지려고 이렇게 손톱으로 긁다 보니까 얘네들이 손톱이 진짜 날카롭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여기 피납니다, 여러분들. 아까 베어가지고. 자, 이번에는 꾹냥이한테.
아이고, 깨작깨작 아주 잘 먹네.
야, 꾹순이도 가! 자, 다음은 해피투게더 맛있어요. 관절에 좋은 치킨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꾹순이가 잘 먹네. 이거 먹냐? 아! 갖고 갔어. 와, 혼자 먹으려고 갖고 갔어. 어우, 맛있게 또 먹네. 진짜로 아주 아주. 얘가 식탐이 대박이네. 아우, 이렇게 귀여운 얼굴에 날 깨물고. 어? 꾹냥이는 잘 안 먹네요, 여러분들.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잘 씹어 먹죠. 아이고. <laughs> 잘 못 먹네. 그래도 잘 씹어 먹죠, 여러분들. 아우, 귀여워. 아, 잘 먹습니다. 꾹돌이, 아니, 꾹돌이, 꾹냥이, 꾹순이, 모조리 다 잘 먹고요. 관절에 좋은 치킨. 그 다음은 새로 나온 고양이 간식, 템테이션입니다. 봉지를 흔들면 고양이가 달려온다냥. 흔들어 제껴! 진짜 오나? 오, 여러분들 흔들어 제끼니까 옵니다. 자, 한번 줘보도록 하죠. 짜라라란. 오, 이런 식으로 들었네요. 뭔가 치키초코 첵스 과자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꽁냥이한테 먼저. 자, 꽁냥아. 오, 먹는다. 여러분들 보세요. 아우, 이거 다 좋아하네. 완전 잘 먹네.
마디또 마디또.
자, 이번에는 어차피 먹을 거지만 <laughs> 꽁냥아, 아니 꾹순아. 자, 여기. 아, 알았어, 알았어. 떨어뜨려서, 떨어뜨려서. 아우, 아파.
너 혼날래? 어휴, 맛있게 먹네. 아우, 꾹냥이는 참 점잖아가지고 좋은데 이 꾹순이 이거. 자, 마지막 참치와 닭고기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요거는 뜯자마자 그냥 제 손가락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지금 너무 물려가지고 이제 그릇에다 담아가지고 두 친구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거 먹으러 오세요. 꾹순이는 여기서 먹고요. 꾹냥이도 그렇게 맛있게 먹어도 되는 거야? 형 손 다치게 하고 아주 눈을 질끈 감고 먹네. 꾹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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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순이는 맛있게 먹어요. 꾹돌이도 아니 꾹냥이도 맛있게 먹어요. 뿌뿌뿌뿌뿌뿌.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이게 지금 참치 냄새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배고파지네요. <laughs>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이 친구들한테 이렇게 간식을 줘봤는데 제가 간식을 너무 안 사주긴 했었나 봅니다. 그냥 막 눈 이렇게 막 뒤집혀가지고 막 이렇게 그냥 막 맛있게 먹어버리네요. 그 덕분에 저한테 영광의 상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너무 아프네. 새끼 고양이들은 또 절제력이 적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이렇게 발톱에 긁히기 십상입니다. 근데 이 꾹냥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채식을 잘하더라고요. 제가 얘 저번에 수박 먹고 있는데 수박을 막 와가지고 아그작아그작 막 핥아먹고 막 씹어먹고 하더라고요. <laughs> 수박 먹는 거야? 꾹냥아? 완전 맛있게 먹어. 아무튼 새끼 고양이 키우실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근황 찍어가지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간식 주기 여기서 끝!